어, 먼저 그 팡타그뤼엘 집필의 순서대로 보면은, 연작의 순서로 보면 이게 일, 이 권이 되겠지만 가르강티아가 일 권이고, 어, 집필 순서로 보면은 이제 팡타그뤼엘 일 권이니까 이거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처음에 작가의 서문이 등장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일 장에 나오는 얘기가 위대한 팡타그뤼엘의 기원과 선조들에 대하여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어, 누구는 누구의 아들, 아들, 아들을 낳고 아들을 낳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걸 패러디해서 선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장에 보면은 항공스러운 팡타그뤼엘의 탄생에 관해서 가르강티아가 아버지가 되겠죠. 가르강티아하고 어, 이 유토피아의 아모로토인들의 공주 바드벡이라는 이름의 아내와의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뭄이, 극심한 가뭄이 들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거인으로 태어났다는 얘기죠. 너무 어, 커서, 몸집이 커서 어, 이 출산 과정에서 어머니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삼 장 보면은 가르강티아 입장에서 아내 바드벡의 죽음에 대한 가르강티아의 애도에 관해서, 가르강티아 입장에서는 아내를 잃은 슬픔, 아내, 아들을 얻은 기쁨이 함께 어, 섞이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암소처럼 울었다. 그러다가 팡타그뤼엘 생각이 떠오르자 갑자기 송아지처럼 웃기 시작했다. 그래서 굉장히 거인이었기 때문에 출산 과정에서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인으로 자라면서 일어난 유아기에 관한 얘기들이 사 장에 등장합니다. 팡타그뤼엘의 유아기에 관해서 흔히 그 요람에서 뱀 두 마리를 그 죽였다고 그러죠. 헤라클레스가. 이 헤라클레스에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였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라블레는 상당히 우스꽝스럽게 상당히 유머러스하게 과장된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장의 내용이 고귀한 팡타그뤼엘의 어린 시절의 행적에 관해서 이럽니다.
그 다음에 육 장에 팡타그뤼엘이 어떻게 프랑스를 엉터리로 말하는 리모주 출신 학생을 만났는가. 팡타그뤼엘이 떠나게 되죠. 프랑스 쪽으로, 파리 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칠 장은 팡타그뤼엘이 어떻게 파리로 갔는가, 그리고 생빅토르 도서관의 훌륭한 장서에 관해서 이 장, 어떤 책이 있다는 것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팔 장에 보면은 팡타그뤼엘이 파리에서 어떻게 그의 아버지 가르강티아의 편지를 받았는가, 그리고 그 편지의 사본입니다. 어, 근데 유머스럽고 우스꽝스러운 내용을 어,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이 팔 장이 가장 지성미가 드러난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르네상스 시대를 예찬하고 새 시대에 대한 기대가 잔뜩 부풀어 있는 그런 장이고요. 프랑스 교과 과정에서 건학 학문을 권하는 예문으로 등장합니다. 상당히 그 잘 쓰여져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잠깐 뭐 읽어보면 몇 군데를요. 그 시절은 아직 암흑기였고 모든 고상한 문해를 말살시켰던 고트족으로 인해 불행과 재앙이 느껴지던 시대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내 시대의 문해는 광명과 권위를 되찾았고 갈목할 개선이 이루어진 결과 한창 때 금세기의 가장 학식이 높은 인물이라는 평판이 나 있었던 내가 이제는 어린 학동들의 초급반에 들어가기도 어려운 처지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시대의 어, 풍부한 어, 교양이라든지 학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높은 목표를 지향하려는 욕망을 내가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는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어, 외국에 대한 그 외국어에 대한 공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 그리스, 히브리어, 갈대어, 라틴어 등의 연구, 언어 연구도 복원되었다. 악마의 사주로 화포가 발명된 것에 반하여 내 시대에는 신적인 영감에 의해서 발명된 매우 세련되고 정확한 인쇄술이 실용화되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미네르바의 작업장에서 연마되지 않은 사람은 앞으로 공공장소나 사교모임에 더 이상 모습을 나타내서는 안 될 것이다. 나는 오늘날의 산적, 망나니, 용병, 마부들이 내 시대의 박사나 설교자들보다 더 유식한 것을 보게 된다. 상당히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 두 번째로 라틴어, 그 다음에 성서를 읽기 위하여 히브리어를, 그리고 같은 이유로 갈대아와 아랍어 같은 언어들을 내가 완벽히 배우기를 원하고 요구하는 바이다. 그리스에서는 플라톤을 모방하고 라틴어에서는 키케로를 모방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기하학, 산술, 음악 같은 교양 학문에 대해서 내가 대여섯 살 정도로 아직 어릴 때 어느 정도 취미를 갖게 했으니 나머지를 계속하도록 해라. 그 다음에 사물의, 자연의 사물에 관한 지식에 열성을 가지고 전념하기 바란다. 어, 조만간 평온과 휴식을 누리는 학문 생활을 떠나 불의한 자들의 공격에 대항하여 가문을 지키고 모든 곤경에 처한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 기마술과 무술을 배워야 할 것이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러나 현자 솔로몬이 말했듯이 지혜는 사악한 영혼에는 깃들지 않고 양심 없는 학문은 영혼의 파멸을 초래하는 것에 지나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너희 모든 생각과 희망을 그분께 의탁해야 하느니라. 그리고 앞서 말한 모든 지식을 익혔다고 판단하게 될 때 죽기 전에 너를 보고 축복해 줄 수 있도록 내게 돌아오너라. 내 아들아, 주님의 평화와 은혜가 너와 함께 하시기를. 아멘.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읽고 나서 팡타그뤼엘은 새로운 열의에 사로잡혀 전보다 더욱 학문 익히기에 열과 성을 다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프랑스 교육 과정에 있어서 학문에 대한 음, 사랑과 배우기를 어, 권하는 가장 아름다운 그런 어, 문장들이죠. 그래서 이 팔 장의 내용이 가장 지성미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일단 음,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